사진 출처, 첨단 기술과 농업이 조화롭게 결합된 산업단지 내 수직농장의 모습. 챗 gpt 생성, 산업단지에 뿌리내리는 수직농장 농업과 산업의 경계를 허물다. 최근 산업단지 내 수직농장 허용이 급물살을 타면서 농업과 산업의 경계가 점차 허물어지고 있다. 수직농장은 고층 건물이나 시설 내부에서 여러 층을 이용해 식물을 재배하는 첨단 농업 방식으로 농업과 기술이 융합된 미래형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기존 농업의 한계를 넘어 도시와 농업 산업과 환경이 새로운 방식으로 조화를 이루는 가능성을 열고 있다. 수직농장의 산업단지 진출 배경. 전통적으로 농업은 산업과 분리된 독립적인 경제활동으로 간주하였다. 그러나 농업 인구의 감소와 도시화의 가속화로 인해 농업은 새로운 혁신을 해야 했다. 특히 대규모 부지를 요구하지 않는 수직농장이 이에 적합하다는 인식이 확산하며 산업단지 내에 수직농장을 도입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개정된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산업단지 내 농업 관련 시설의 설치가 가능해졌다. 이는 수직농장이 산업단지에 진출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한 것으로 농업과 산업의 융합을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다. 경제적 변화와 기대효과. 산업단지에 위치한 수직농장은 기존 농업과는 다른 경제적 구조를 형성할 수 있다. 수직농장은 계절이나 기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일정한 생산량을 확보할 수 있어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다. 또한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어 농업 관련 부가가치 산업의 동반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 농촌 융복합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정부는 농업과 제조업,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 간 융합을 지원하고 있다. 이는 수직농장이 산업단지에 진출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환경적 측면에서의 역할. 수직농장은 토지를 절약하고 물 사용량을 크게 줄이는 친환경적 농업 방식이다. 환경 친화적 산업구조로의 전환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 산업단지 내 수직농장은 환경 친화적 산업구조로의 전환에 기여할 수 있다. 특히 화학비료나 농약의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어 기업의 이에스지 목표 달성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산업과 농업의 융합 가능성. 산업단지 내 수직농장의 확대는 농업과 제조업 기술산업 간 융합의 가능성을 높인다. 스마트팜 확산 방안에 따라 정부는 스마트팜 기술 개발과 보급을 적극 지원하고 있다. 이는 수직농장에 필요한 첨단 기술 자동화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 관리 시스템 등의 발전을 촉진하며 산업 전반에 걸친 시너지 창출을 가능하게 할 것이다. 향후 과제와 전망. 산업단지 내 수직농장은 새로운 시도로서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할 수 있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도 존재한다. 초기 설치 비용이 높아 중소기업이나 개인 농가가 접근하기 어려운 현실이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에 근거한 정부의 정책적 지원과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 또한 수직농장의 확산에 따른 노동력 및 운영 인력에 대한 교육과 기술 보급이 필요하다. 농업교육지원법에 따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지원할 수 있을 것이다. 산업단지에 자리 잡는 수직농장은 전통적 농업 방식의 한계를 뛰어넘어 농업과 산업의 경계를 허물며 미래 농업과 도시산업의 융합을 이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를 통해 도시와 농촌 간의 경제적 격차를 줄이고 지속가능한 식량 생산 방식을 제공하며 장기적으로 산업단지와 도시의 식량 자급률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수직농장은 앞으로 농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도시와 농촌의 새로운 공생관계를 만드는 혁신적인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전망된다.